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 가지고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합니다. 승리하신 주님이 우리를 승리로 이끄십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다윗이 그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 앞에 맞서서 나아가면서 외쳤던 그 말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인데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이렇게 외치고 나갔습니다. 현대어 성경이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러나 다윗은 이렇게 대답하였다. 너는 칼과 창과 투창을 들고 내 앞에 나왔지만 나는 이스라엘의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으로 무장하고 나왔다. 너는 만군의 여호와를 조롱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오늘 너를 내 손에 넘겨주실 것이다. 다윗의 외침입니다. 온갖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 주님의 백성들에게 찾아오기도 하지만 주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 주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 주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에게 주 하나님은 마침내 승리로 이끄시는 우리들의 하나님, 승리를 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미가 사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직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다 거짓된 것을 의지하고 그렇게 살아가지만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행한다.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부르는 자에게 하나님은 승리를 주시고 참된 평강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찾는 자들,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는 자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사는 자들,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다윗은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시편 이십 편 일 절에서 삼 절을 통해 이렇게 표현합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무리 큰 환난이 찾아와도 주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승리로 이끄신다. 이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주님의 백성을 승리로 이끄시는 하나님. 다윗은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 시편 이십 편 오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깃발을 세운다. 우리의 모든 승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다윗의 분명한 인식과 함께하는 선포입니다. 그러기에 시편 이십 편 칠 절, 다윗은 이십 편 칠 절에서 우리가 참 잘 아는 말씀이죠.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앗수르 군대에 의해서 예루살렘은 포위되었고 앗수르 왕의 조롱과 협박의 말을 랍사게가 전함으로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을 맞은 유다 백성들과 히스기야 왕이 또 다른 막강한 군대나 애굽, 다른 나라를 찾는 것이 아니라 선지자 이사야에게 사신을 보내고 기도의 요청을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선지자 이사야에게 기도 요청을 하는, 아무리 막강한 앗수르 군대라고 할지라도 승리는 하나님께 있는 것을 믿고 하나님은 주님의 백성들을 결국에는 승리로 이끄시는 하나님이심을 굳게 믿고 히스기야가, 히스기야가 취하는 행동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살피면서 주님의 백성을 승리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신가? 주님의 백성을 승리의 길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이 내용을 오늘 한 절 속에서 좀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우리 주님이 주시는 승리와 함께 이 승리를 매일의 삶에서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이런 주님의 백성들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우리를 승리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인간의 모든 말을 들으시는 하나님이시다. 인간의 모든 말을 들으시는 하나님.
히스기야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우리 본문 사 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니라.
자, 여기 보면 혹시 혹시 하나님이 들으셨을 듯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들으실 수도 있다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데 사실 본문의 내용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유다의 히스기야 왕이 보낸 사신들이 선지자 이사야에게 하는 말 중에 앗수르의 왕의 말을 전했던 그 랍사게가 했던 그 말을 하나님 반드시 들으셨을 겁니다. 하나님 반드시 들으셨을 것이다. 이런 표현이에요. 시편 구십사 편 삼 절 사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이까? 그들이 마구 짓거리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악인들이 삶을 살면서 승승장구하니까 승리의 개가를 부르면서 마구 짓거리고 오만하게 떠들고 자만으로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다 된다는 거예요. 마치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떠들어대는 앗수르 왕과 랍사게와 같이, 그 앗수르 군대와 같이 이 모습이 그려지고 있죠. 앗수르 왕이나 랍사게나 앗수르 군대가 아주 오만하게 떠들고 마구 짓거리고 죄악을 행하는 자만으로 가득 찬 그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악을 행하고 마구 떠들어대는 자들이 하는 말과 행동은요, 시편 구십사 편 칠 절을 보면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이 모습인 거죠. 하나님까지 무시하는 거예요. 뭐 하나님 보겠어? 그래, 우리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잠시 후면 너희를 다 함락시켜버릴 건데 하나님이 보겠어? 하나님이 들으시겠어? 이렇게 자만하고 하나님까지 무시하며 떠들어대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편 기자는 시편 구십사 편 구 절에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하죠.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주님의 백성들에게 결국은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주님의 백성을 결국은 승리의 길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은 바로 귀를 지으신 하나님, 눈을 만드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신 겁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백성들이 아픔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환난의 날을 맞이할 때, 원수들이 열린 입이라고 함부로 떠들고 조롱하고 협박을 할 때 하나님은 다 들으시고 바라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 들으시고 바라보시는 하나님. 다윗은 시편 백삼십구 편 이 절에서 사 절을 통해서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앗수르 군대의 왕이 당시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다고, 혹은 그동안 가는 곳곳마다 승리를 계속했다고 교만한 상태에서 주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주님을 향해서도 함부로 말을 했는데, 히스기야 왕은 선지자 이사야에게 하나님은 그 모든 말을 들으셨을 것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우리의 귀로도 들었는데 하나님, 귀를 지으신 하나님이 듣지 않으셨겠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때로는 주님의 백성들인 우리들을 향해서 온갖 모욕과 협박과 조롱의 말들을 악인들이 막 해댑니다. 여러분, 심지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는 주님을 향해서도 유대인들이 온갖 조롱의 말을 마구 지껄였습니다. 예수님을 향해서도 온갖 조롱의 말을 다 지껄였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모든 말을 들으시는 하나님 계십니다. 우리의 모든 말을 들으시는 하나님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들은 당연히 조롱이나 비난이나 협박의 말들 함께 함부로 이렇게 말을 해서는 안 되겠지만, 혹시 누군가 오늘 우리의 상황을 보면서, 내 형편을 보면서 악한 말을 할 때에도, 온갖 조롱의 말을 할 때에도 우리는 결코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인간의 모든 말을 들으시고 결국은 주님의 백성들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계십니다. 여러분, 삶을 사는 동안에 참 많은 말을 듣고 말로 인해서 낙심될 때 있지만 결국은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이끄시는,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승리를 우리의 모든 삶에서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 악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본문에서 확인합니다. 주님의 백성을 승리로 이끄시는 하나님은 바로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 본문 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봅니다. 시작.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성경 번역 중에 표준 새번역 성경이라는 번역이 있습니다. 이 표준 새번역 성경을 보면 오늘 본문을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주 그대의 하나님께서는 랍사게가 한 말을 다 들으셨을 것입니다. 랍사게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하려고 그의 상전인 아시리아 왕이 보낸 자입니다. 주 그대의 하나님께서 그가 하는 말을 들으셨으니 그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대는 여기 남아있는 우리들이 구원받도록 기도하여 주십시오. 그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종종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라고만 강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그래서 사랑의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다 용납하시고 그냥 방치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거짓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네도 사랑하는 자녀를 죄의 길로 가는데, 잘못된 길로 가는데 방치하지 않습니다. 정말 참된 사랑은 악을 방치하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사랑은 악한 길로 가는 것을 막는 거죠. 시편 구십사 편 십 절을 보면 뭇 백성을 징벌하시는 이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랴. 예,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하지만 하나님은 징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들을 올바로 세우시기 위해서 징계를 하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올바로 세우기 위해서 때로는 하나님이 징계를 하세요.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을 보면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 사랑하는 주의 백성이라고 할지라도 악한 길로 갈 때, 죄의 길로 갈 때 하나님은 징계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사도 베드로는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서 이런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자, 이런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도 올바로 세우시기 위해서 징계하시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자녀를 징계하시는 분이라면 악인들을 심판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냐, 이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도 징계하시는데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니냐, 이런 말씀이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신 우리 주 예수님은 갈보리 언덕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심판을 받으셨습니다. 주님이 심판을 받으신 거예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심판을 받으신 겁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우리 주님이 나무에 달려 심판을 받으심으로, 그 말씀은 죄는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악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기에 여러분, 세상에 사는 동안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진리를 따라 걸어가려고 하던 동안에 어떻게 보면 악인들이 우리를 공격하고 힘들게 할 때지만 주님의 백성을 반드시 승리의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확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악인들이 세상에서 더 떵떵거리고 살아가는 것 같이 보입니다. 지금 예루살렘의 상황을 보십시오. 앗수르 군대가 더 떵떵거립니다. 어찌 보면 예루살렘에 있었던 히스기야와 유다 백성들은 말 한마디 꺼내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주님의 백성들이 악인들이 더 떵떵거리기에 고통스럽고 힘들어할 때도 있습니다만, 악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징벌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결국에는 결국에는 주님의 백성들을 승리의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앗수르 왕과 랍사게가 악한 말로 계속 조롱함으로 히스기야와 유다 백성들이 어렵고 힘들었지만 결국은 악인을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승리의 길로 들어선 히스기야와 유다 백성들을 우리는 이제 뒷부분에서 보게 될 것입니다. 이 하나님 기억하면서 더욱 주님의 백성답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이 은혜와 마침내 승리의 길로 이끄시는 이 주님의 은혜를 우리의 모든 삶에서 늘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주의 백성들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보면 주님의 백성을 승리로 이끄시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시냐? 주님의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다. 주님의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다. 우리 본문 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히스기야 왕이 찾은 길입니다. 선지자 이사야에게 기도해달라는 요청을 히스기야 왕이 하고 있습니다. 기도해달라. 남쪽 유다의 많은 성읍들 이미 앗수르 군대에 의해서 점령을 당했고 이제 예루살렘 하나만 남았습니다. 이제 그들에게 남아있는 유일한 길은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길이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길. 아니, 이 길은 어쩌면 유일한 길입니다. 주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느냐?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승리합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이것을 믿기에 이사야 선지자에게 기도해달라고 하는 거죠.
다른 표현으로 주님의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주님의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이다. 주님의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의 백성을 승리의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확인시켜 줍니다. 어떤 신학자가 말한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 창조하신 이 세상, 특별히 주님이 선택하신 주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아름다운 계획, 선하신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 계획하신 대로 가장 선하게 이끌고 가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계획 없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가장 선하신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 선하신 계획대로 우리를 이끌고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은 주님의 백성들에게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끌고 가실 거예요. 그런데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마치 우리가 기도를 했기에 하나님이 일을 하신 것처럼 우리를 향해 잘했다고 칭찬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도 경험하는 바지만 어린아이가 무거운 짐을 들 수 있는 힘이 하나도 없어요. 아무런 힘이 없어요. 그런데 부모가 어떤 짐을 가지고 야, 같이 들자, 너무 무겁다. 어린아이가 손을 갖다 댑니다. 번쩍 들어요. 그리고 나서는 마치 그 어린아이의 힘으로 그 무거운 짐을 든 것처럼 야, 힘세네 칭찬해 주잖아요. 그것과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해줘놓고 너희가 기도해서 이 일이 이루어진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볼까요? 포로지에 끌려가 있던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선지자 에스겔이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입니다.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의 성벽과 주민이 있다 하리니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잘 아는 것처럼 이방 나라 강대국들에 의해서 이스라엘은 멸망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갑니다. 남쪽 유다나 북쪽 이스라엘은 다 마찬가지로 멸망을 당하죠.
그리고 포로로 끌려간 뒤에 그 약속의 땅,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던 약속의 땅은 완전히 황폐해지고 적막해지고 무너져 버렸습니다. 짐승들이 우글거리는 이런 땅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키시겠다고. 회복시키시겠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어떻게 해요? 이 땅이 황폐하지만 이제 에덴 동산 같이 회복시키겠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땅을 회복시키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마지막 부분에 보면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셨으니 반드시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바로 다음 절이죠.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칠 절을 보면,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칠 절을 보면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하나님 말씀하셨으니 반드시 이루십니다. 그런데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기도해야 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에 반드시 이루시지만 그래도 기도해라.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기도했기에 이스라엘 땅이 회복되었다고 주님의 백성들을 칭찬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미 히스기야와 예루살렘을 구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선지자를 통해 이미 선포된 말씀이에요. 그런데 기도합니다. 이사야가, 히스기야가 기도합니다. 주의 백성들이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너희들의 기도가 이 땅을 살렸다. 여러분의 문제, 여러분의 가정의 문제, 여러분의 모든 상황들, 하나님이 분명히 멋지고 아름답게 만들어 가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기도하라고 합니다. 그래도 기도해라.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시편 이십일 편 이 절을 보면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우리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래서 주님의 백성을 마침내 승리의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은 주님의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앗수르 군대의 포위와 협박의 날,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에 선지자 이사야에게 기도를 부탁하는 히스기야를 보면서 이제 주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승리의 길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시고 하나님 신뢰하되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날마다 경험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악인들이 온갖 악한 말을 하지만 마치 하나님 안 계신 것처럼 온갖 조롱과 비난과 협박의 말들을 하지만 모든 말을 들으시는 하나님, 귀를 지으신 하나님, 눈을 만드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것을 믿으며 오직 하나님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주님의 백성으로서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은혜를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하나님께 기도하는 주의 백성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경험하는 신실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